자, 두상각이라는 거는 우리가 직사각형이면 작업하기가 참 편해요. 그죠? 어, 면이 수직이면 수평으로 다 당겨서 자르면 같은 길이로 자를 수가 있는데 두상이 어떻다?
동글.
자, 둥글다. 얘는 어, 위거는 너무 이뻐요. 두상 골격이 튀어나온 데도 없고 들어간 데도 없어.
맞아.
근데 사람 두상은 어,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뭐 다 다르잖아.
음, 너무.
그죠? 그래서 자를 때마다 고민을 더더욱 많이 돼. 자, 얘는 위아래로도 둥글지만 좌우측으로도 어떻게 둥글어요? 이렇게 둥글잖아요. 그죠? 자, 우리가 수평으로 잘랐죠? 수평으로 잘랐죠?
네.
전대각으로 됐죠?
네.
그죠? 전대각으로 자르고 나면 다 라인이 어떻게 나와요? 둥글게 나오죠. 오케이? 그래서 커트는 둥글게 나오도록 만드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자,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두상 곡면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두상 곡면대로 정확하게 커트를 해야 되겠지. 자, 가볼게요. 자, 밑에 잘라놓은 가이드 있으니까 세로로. 자, 여기에서 두상각은 어디에요? 이만큼 돌려야 돼, 이만큼. 자, 여기에 두상각과 여기에 두상각은 다르잖아.
네.
그러면 여기에 자르고 그 다음 자르고 그 다음 자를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정석대로 자르려고 그러면 여기서 자르고 그 다음에 살짝 다운, 살짝 다운해서 잘라야 되지.
네.
근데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죠?
네.
자, 가볼게요. 세로로 잡아서 자, 밑에 가이드 그대로 첫 번째 빗질 뭐 한다? 가이드 찾는 빗질. 가이드 찾았어요. 자, 그 상태에서 두상각, 위쪽에 두상각 확인해서 자르고 다시 살짝 다운하듯이 연결. 오케이?
음.
자, 그러면 가이드가 또 몇 개가 생겼다?
두 개,
자, 밑에 잘라놓은 가이드와 옆에 잘라놓은 가이드 두 개의 가이드가 생겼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뭐 하면 된다?
영,
연결.
자, 그 다음 판대를 가지고 얘랑 연결, 밑에랑 연결해서 자르면 되죠. 자를 양 가이드 일 대일로 가지고 다시 빗질해서 그 다음 뭘 찾아요?
가이드,
밑에 가이드와 옆에 잘라놓은 가이드가 어디서 만나는지만 정확하게 찾으면 on base로 자를 수 있다. 그죠?
그러면 내가 자르고자 하는 포지션은 정확하게 on base가 나와. 자를 양 가이드 다시 일 대일로 가지고 같은 방법, 무한 반복. 왜? 원리가 바뀌지 않잖아. 그쵸? 원리는 같은 원리로 계속 자르니까 계속 무한 반복. 그림 그릴 때 느낌 그대로. 다시 자를 양 가지고 오고 방사선 top으로 가도록. 세로로 이렇게 뜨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방사선 top으로 갈 수 있도록 슬라이스 그대로 자를 양 가이드 찾기. 빗질에서 가이드 찾기. 자르고 같은 방법 계속 밑에 가이드랑 연결. 그러면 아까 그림도 그랬잖아. 이렇게 연결되죠.
네.
그래서 밑에 가이드를 잘 봐야 되는 거야. 다시 같은 방법. 조금씩 조금씩 자르는, 자르는 게 가장 정확하게 자를 수 있어. 다시 가이드를 찾아서 확인한 상태에서 자, lifting up, 그 밑에는 살짝 lifting down. 그죠? Lifting up, lifting down. 같은 방법 계속 진행. 자, 옆쪽에 ear to ear 앞쪽에는 밑에 가이드가 없으니까 또 어디 가이드를 잘 봐야 돼요?
뒷가리.
옆에 가이드 잘 봐서 다시 on base 하기. 가이드 하기. 자르면서 뭘 본다? 위에 가이드랑 밑에 가이드랑 길이가 같은 길이로 커트가 되는지 체크. 다시 같은 방법. 다시 자를 양 가이드 일 대일 가이드 확인해서 다시 on base 확인, 리프팅 확인, 결정리 가이드 확인. 같은 방법 계속 밑에 가이드랑 위에 가이드랑 연결하면서 길이가 같은 길이로 손가락 포지션이 잡고 있는지 확인. 같은 방법 사이드로 계속 갑니다. 자를 양 가이드. 다시 on base 확인, 리프팅 확인, 결정리에서 다시 가이드 확인, 자르고 다시 같은 방법 살짝 다운하듯이 위아래 길이가 같은 길이가 되는지 체크. 계속 같은 방법. 자를 양 가이드 일 대일. 다시 on base 확인, 리프팅 확인, 결정리 가이드 확인. 같은 방법 구렛나루까지 계속.
또 자를 양 가이드. 다시 또 on base 확인, 리프팅 확인, 결정리 가이드 확인. 같은 방법. 판넬이 트위스트가 되지 않도록 슬라이서 그대로 빗질. 이제 제가 얘기하는 말이 이해가 되죠?
네.
다시 on base 가이드 확인. 가이드 찾기 어려우면 제일 위에 있는 머리를 찾으면 쉬워요. 음. 같은 방법. 코너까지. 다시 on base 확인, 결정리 가이드. 자, 그러면 앞쪽에 잘라놓은 길이랑 뒤쪽에 잘라놓은 길이랑 어떤 길이?
같은 게
같은 길이. 위에 길이랑 아래쪽 길이는 어떤 길이?
같은 게
같은 길이. 그래서 얘를 빗질을 해놓으면 또 지난 시간에 저 설명을 했죠. 라인이 어떻게 나온다? 둥글게 나온다. 그죠? 왜? hemline이 둥그니까. 얘도 아웃라인도 어떻게 나온다? 둥글게 나온다. 오케이?
네.
여기까지 잘라보도록 할게요.